멀리서부터 온 절친한 동생 방은희 씨를 위해 음식 솜씨를 제대로 발휘하는 서권순 씨. 은희 씨는 자연스럽게 음식을 세팅하는데요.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뼈 튼튼 건강 밥상.
감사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아, 네. 아우, 어, 아니 이렇게 할 때는 뭐 하는 것 같은데 별로 차리니까 별로 차린 게 없네.
네.
어떡하지?
특히 한식이 손은 많이 가고.
아, 그니까.
어, 아니야, 근데 이 정도면은 어우, 진수성찬.
아니, 아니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러니? 상여, 빈.
아유, 어, 언니, thank you. <laughs> I love you.
어, 어떡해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냥 정성과 사랑으로 한 거니까.
음.
오랜만에 함께하는 식사에 그저 감개무량한 방은희 씨.
음. 와. 사랑과 정성. 음.
은희 씨가 잘 먹는 모습을 보니 이제야 마음이 놓이는데요.
전에 그 시간을 애들하고
배우 선후배 사이로 만나 서로를 친자매처럼 의지하고 지내는 두 사람. 대화가 끊이질 않습니다.
난, 나는 솔직히 한 이 년 전만 해도 내가 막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, 그냥 그냥 그랬어요.
응,
근데 이제 뭐지, 요리를 한식을 좀 배우니까 배우니까 우리 아들이 아유 나를 기특하게 하면서
응, 노래를 배우니까. 어, 응, 응.
이 년 만에 만나서일까요? 서로 밀린 이야기를 쏟아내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르는데요.
두 분 말씀 중에 정말 죄송한데요. 원래 이렇게 말이 안 끊기세요, 두 분이서 이렇게 만나면?
끝 없어?
<laughs> 오랜만에 만나서 오랜만에 만났고 또 만나고 싶었고 만나자 만나자 딱 이러는데도 내 만, 내가 시간 날 땐 한국에 없었고 자유부인 같이 이제 외국도 돌아다니고 나도 역마살 있어서 이것저것 바람 따라 어, 꽃, 꽃 따라 막 이러고 다니고.
어, 그러니까. 응, 그러니까. 응. 그러다가 넘어갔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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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러니까. <laughs> 그러니까, 어, 맞아.
그저 얼굴만 봐도 좋으니 이게 바로 나이를 초월한 우정이겠죠?